호주 현지에 있는 학생들이 노동당이 선거에서 압승했으니까 이제 좀 이민과 유학에 뭐 코로나 가 끝났을 때처럼 좋은 분위기가 될 것 같다 라고. 안녕하세요, 엉클오지입니다. 네, 이번 오월 삼일 날 호주가 어, 총선을 하였고 그 결과가 이제 나왔죠. 어, 이번 오월 삼일 선거에서는 결론적으로는 호주의 노동당, 좌파 성향을 띠고 있는 노동당이 압승을 거뒀습니다. 음. 사실 어, 연초까지만 해도, 삼월까지만 해도 어, 연합당이 좀 유리하다라고 하는 분위기였는데요. 어, 이 연합당에서 좀 강한 이민 교육 정책에 대한 어, 드라이브를 좀 걸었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호주의 약 이십오 퍼센트가 이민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들의 반감을 좀 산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캐나다 선거의 결과처럼 반 트럼프 정서도 어, 호주에 영향을 끼치면서 총선이 가까이 오면서 역전 현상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예, 이야기가 전반적으로 있습니다. 음. 자, 뒤에 보는 표는요, 하원 선거에 대한 결과입니다. 어, 실질적으로 지금 연합당에서는 뭐 거의 멘붕 상태이거든요. 예, 연합당에서 예상하지 못한 결과표를 받아서 지금 굉장히 난감해하고 있는 분위기가 큽니다. 어, 현재까지 하원 선거에 대한 결과표인데요. 노동당이 과반수 의석을 아주 쉽게 가져가면서 압도적인 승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총리인 알바니즈 총리는 이제 연임을 하게 되는 수순에 들어갔고요. 어, 그리고 또 연합당 당수인 우리 피터 더튼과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지역구인 딕슨 선거에서도 지면서 당수의 자리도 잃어버리고 연합당은 새로운 당수를 뽑아야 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바꿔서 상원 선거 결과를 좀 보시면요. 상원 선거 결과는 노동당이 지금 이십팔 석에서 추가 이 석을 받을 것이 예, 유력해 보여서 총 삼십 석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연합당은 이십육 석, 노동당은 열한 석을 가져갔는데요. 어, 상원에서는 보다시피 하원처럼 예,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상원은 하원처럼 지역구 선거가 아니기 때문에, 어, 사실적으로 각 주당 열두 명, 그리고 테리토리에 두 명을 뽑으면서 총 칠십육 명을 상원을 뽑는 형태가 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각 주에 대한 정당의 지지도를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여기에 보시면 이제 이 극우파 성향인 원네이션도 한 자리를 <laughs> 가져갔네요. 자, 이 상원 선거, 하원 선거에 있어가지고 호주의 각 지역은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한 지도를 좀 다음, 어, 뒤에서 보시면은 호주의 주요 도시들, 그러니까 호주는 주로 해안가의 주요 도시들이 이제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 퍼스, 애들레이드 각 지역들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군데군데 표시된 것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호주의 주도에서는 대부분의 표심이 노동당에 향하고 있죠. 예. 주로 이 대도시에 또 이민자들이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표심도 더 아, 추가되었지 않나 싶습니다. 어, 그리고 뒤에 보시는 파란색들이 연합당인데요. 사-, 실질적으로 호주는 내륙이 사막화가 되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살지는 않지만, 어, 호주의 대도시에서 뭐 두세 시간 정도 들어가는 지역들부터는 호주의 정말 찐 로컬들이 어, 많이 살고 있거든요. 그런 데는 이민자도 많이 안 들어가 있고요. 유색인종들도 좀 보기가 힘들어요. 어. 그래서 그 내륙 지역들, 그 중에서도 퀸즐랜드, 예, 그리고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에스에이 내륙들은 연합당 지지세가 굉장히 강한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파적인 성향들을 꽤 강하게 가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 있죠. 예. 자, 그래서 그냥 이거는 이제 이후에 개인적인 사견인데요. 음, 어, 선거가 끝나고 나서 저희 학생들이, 호주 현지에 있는 학생들이 노동당이 선거에서 압승했으니까 이제 좀 이민과 유학에 뭐 코로나 가 끝났을 때처럼 좋은 분위기가 될 것 같다라고 타 업체들 또는 뭐 블로그 등에서 봤는데 어떻게 생각하나요? 라고 질문을 한 학생들이 몇 분 있으셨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냥 살짝 웃으면서 그냥 그런 것들에 뭐 휩쓸리지 말고 너가 준비할 것들을 최대한 미리 잘 준비하라 라고 이야기는 하였는데요. 어, 저는 이번 선거가 사실은, 어, 이민 등과 그 분야만 관련해서는 이게 누가 차악인지, 최악은 피하자, 그 차악을 선택하자 라고 하는 선택지를 가져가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 뭐 저희 법무팀도 그렇지만 지난 십 년간의 호주의 이민 정책들을 보면은 어, 우리가 사실 예측할 수도 없었던 엄청난 이벤트였던 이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짧은 시기를 제외하고는 호주가 이민을 유화적으로 이렇게 푼 적은 사실 없어요. 음.
이 많은 것들이 뭐 호주와 그리고 여러 관련된 세계적인 나라들의 뭐 경제적인 상황이라든지 국제관계, 뭐 사회, 정치, 그리고 특히 산업들과 맞물려서 이제 돌아가겠지만, 사실적으로 이제 지난 한 이십 년간 제가 호주에서 살아가면서 호주의 노동당 또한 호주 이민에 마냥 유화적인 제스처를 하는 당은 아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 노동당이 실질적으로 코로나가 이제 끝나는, 어, 시점에서 한 일 년 정도 지났을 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얘기했던 migration strategy를 지속적으로 시행하고 유지할 것이라고 하는 예측들을 하는 것이 좀 바람직할 듯 싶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작년까지 노동당이 뭐 현재 고용주 이민 정책들을 뭐 에스아이디 비자로 바꾸고 뭐 새로운 리스트들과 조건 사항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나갔고요. 어, 그리고 현재 또 골머리를 앓고 있는 Net Overseas Migration, 그러니까 순해외 유입도 지속적으로 좀 낮춰서 코로나 이전에 이십삼만 명 또는 한 이십육만 명까지의 뭐 그 정도의 숫자로 줄여나갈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유학을 오시는 분들은 교육 부분에서 뭐 호주에는 우리가 뭐 비자 연장용 학교, 어, 흔히들 저희끼리는 dodgy한 뭐 비즈니스 칼리지들을 좀 호주 정부에서는 이걸 제한하고, 그리고 학생들의 비자 hopping이라고 하는 비자를 계속 갈아타는 행위들을 통제해서 호주 교육의 질과 이민 시스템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들을 가장 우선 순으로 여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계속적으로 지속해서 해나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어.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앞으로 예측되는 부분들은 독립기술 이민 점수표가 굉장히 오래됐다라고 해서 이전에 뭐 그라탄 연구소에서 뭐 어떤 방향들이 좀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들도 좀 나왔었는데요. 그러한 점수표 개편에 대한 부분들도 앞으로 진행이 될 여지점들이 있겠죠. 예. 그래서 사실 노동당에서는 이 계획을 발표할 때부터 multi-year planning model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말은 삼에서 한 오 년 동안 이 계획들을 계속적으로 지속을 해나가면서 완성을 시키고자 하는 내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사실적으로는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뭐 부터 시행된 이 migration strategy가 이번에 노동당이 압승을 하면서 더욱 탄력을 받아서 진행이 되어질 예측이 되어집니다. 아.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호주에서 이제 유학과 이민을 준비한다면 좀 계속 방법적인 부분들을 좀 찾아보지는 마세요. 어, 그래서 뭐 전공 선택, 지역 선택, 학교 선택, 뭐 금전적인 여력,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프레임을 짜고 방법적인 접근을 하는 부분들이 아니라 사실은 이 이민 또한 경쟁 게임이란 말이에요. 이게 점수제 이민으로 가던 고용주 이민으로 가던 경쟁 게임이기 때문에 이 경쟁 게임을 하기 위한 나의 조건들은 어떤지, 그리고 이제까지 내가 어, 해왔던 뭐 어떤 일을 하면서 준비와 행동, 습관들, 뭐 그것들을 유지하는 능력들은 어떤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자신의 객관화를 좀 한 다음에 방향성을 가지고 경쟁 게임에 뛰어들어서 도전을 해서 지속적인 시간을 투자하면서 유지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예, 생각을 해나가시는 게, 자신의 객관화를 좀 더 고민하시는 게 필요한 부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전반적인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뭐 좋아요, 구독을 남겨주시고, 이제 호주는 선거가 끝났거든요. 한국은 이제 한창 <laughs> 시끄러운 예, 상황이긴 하지만 선거는 끝났기 때문에 보다 호주의 현실적인 정보들을 가지고 예, 앞으로의 영상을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엉클 오지였습니다.